천사백오십육 번 원 이것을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원 이것과 일치하였다. 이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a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평행이동하면 반지름은 변함이 없고 중심만 바뀌겠죠. 지금 이동된 그 자체의 방정식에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 이짜리죠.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서 나온 거니까 이동되기 전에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사, 플러스 이가 됩니다. 반지름은 똑같이 이가 되겠죠? 그러면 원의 표준형 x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가 돼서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는 사가 되니까요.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십육은 영이 됩니다. 그럼 a 값은 팔, b의 값은 마이너스 사, c의 값은 십육이니까요. 다 더하면 이십팔. 정답은 이십팔입니다.